Candy Crush Soda 육백이십삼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매칭이 있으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매칭을 해서 캔디병을 일단 꺼내주세요. 꺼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꺼낸 후에는 이제 나-, 위쪽에서 이렇게 물고기 사탕을 만들어서 저쪽으로 날려주시면 캔디병이 제거되면서 또 다른 캔디병이 등장을 해요. 이런 식으로 oh my god, 캔디병이 등장하지 않았네요. 이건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아닌데 뭐 여튼 이렇게 해서 캔디병이 또 등장을 했으니까 이렇게 캔디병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캔디병을 다 제거한 후에 도너츠를 터트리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매칭이 잘 안 나오네요. 하나, 둘, 셋. 이제 도너츠 터트리면 되거든요. 됐다. 와. 그러니까 공략 방법은 거의 이런 식이에요. 도너츠 하나를 미리 터트려 둔 후에 나머지 캔디병을 다 제거한 후에 나머지 도너츠를 터트려서 한 번에 곰돌이를 넣어주는 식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따로따로 하게 되면 곰돌이 위에 캔디들이 가로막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움직임으로 그걸 클리어하기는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선택해서 공략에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